지금 시작해요? 네, 지금 시작할 거예요. 근데 왜 저밖에 없어요? 그러게, 오늘 시간에 예원이밖에 없네. 완전 커.
잠깐만. 기다려주세요.
자, 우리 친구 차렷 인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펭귄은 갈색인데 왜 갈색이에요?
펭귄은 원래 검은색이에요. 우리 친구가 오늘 네 가지 색깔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. 검은 갈색, 파란색, 노란색, 하얀색. 우리 친구가 만져보고 냄새도 맡아보세요. 쪼물쪼물쪼물. 느낌이 어때? 이상해. 말랑말랑해요.
탱탱해요.
탱탱해요.
조금 딱딱해요.
쭉쭉 밀어줄 수 있어요? 그렇지. 쭉쭉.
이건 너무 뚱뚱한데.
맞아. 오늘 펭귄 몸을 3개나 만들어야 돼서 엄청 커요. 쭉쭉 밀어주세요.
스크래퍼로.
그렇지. 으잉.
똥이다.
으잉. 아니에요. 우리 친구 여기 잡아서 꾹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친구가 이제 얘네 세 개를 동그라미로 만들어줘야 돼. 동글, 동글, 동글. 하세요.
이렇게요?
네, 잘했어요. 하나 더. 동글, 동글.
이거 조금 길쭉해요.
괜찮아. 왜냐하면 오, 맞아요.
이게 얼굴 같아요.
그렇지. 그 다음에 종이 위에 하나, 둘, 세 개 올려볼까요? 세 개. 오잉, 여기 놓고 너무 가까우면 눌렀을 때 세 개가 다 이렇게 붙어버린대. 자, 이제 손바닥으로 꽉 눌러주세요. 응, 잘하고 있어요. 꽉꽉 눌러주세요. 눌러줍니다.
이렇게요?
그렇지. 한 군데만 누르면 빵꾸 나는데. 그렇지. 끄끄끄끄 오잉 동그라미 안 하고 했더니 혹이 생겼네. 동그라미 해주세요. 하나 더 붙여주세요. 우와, 잘했어. 그럼 이번에는 눈이에요. 그렇지. 눈 너무 무서운데? 이따가 마지막에 꾸며보자. 자, 이제 하나 남았어요. 자, 그럼 우리 이번에는 납작하게 꾹 눌러줍니다. 꽉꽉, 응, 꽉꽉, 꾹, 꾹, 골고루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꾹꾹 눌러줘야지. 꾹꾹.
근데 이렇게 하니까 무서워요.
무서워요. 쭉쭉쭉쭉. 요거를 이제 이렇게 빙글 감아주세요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
요렇게. 그렇지. 안경에다가 빙글. 그렇지. 잘하면서. 아이, 잘한다. 그렇지. 꼭꼭꼭꼭. 벌 받고 있는 거야? 아니면 보드 위에서 균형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?
네.
아래로 이러고 있는 거야?
아니요.
그러면 배 위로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 할까? 그러면 만세? 끝. 잘 볼게. 꼭꼭. 이거 잘 안 붙이면 굽다가 뚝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. 그렇지. 잘했어요. 코코. 코코. 남았네. 남은 거 어떡할까? 꾸미까 먹을까? 우리 노란색으로는 뭐뭐 할 거게?
입이랑 여기 튜브 줄이랑 이거랑 다리 만들게.
응. 맞았어요. 무늬도 만들어주세요.
네!
선생님 깜짝 놀라서 으 하고 쓰러지면 어떡해.
비행기 코.
조금 더 빨리 될 수도 있고.
이렇게 만들어서 선생님 드릴 거예요?
네. 응.
제일 못생겼는 거 줄까? 그러면?
귀여운 거. 조금 귀여운 거. 엄청 귀여운 거 내가 제일 아끼는 거야. 아, 무섭다. 같이 자자. 싫어. 좋아. 우리 놀이터에서 놀다가 가요. 안녕. 안녕.